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so A that B 문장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so는 부사, 그리고 A 자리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오죠. that은 접속사, 그렇기 때문에 B 자리에는 완전한 절. 자, 완전한 절은 제가 다섯 가지 형식 중 하나라고 누차 강조해 왔었습니다. 그래서 so 자리에는 부사, so가 부사이기 때문에 형용사나 부사가 A 자리에 오고요. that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B 자리에는 완전한 절이 온다라는 것 기억하시고요. 자, 의미는 너무나 A에서 B 하다라는 의미인데 구체적인 예로 한번 접근하겠습니다. 그는 흥분했다. 그는 잠을 잘 수 없었다. So A that B 구조로 연결시키면 그는 너무나 흥분해서 잠을 잘 수 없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. 두 번째 예문은 그는 열심히 공부했다. 그는 시험에 통과했다. 역시 마찬가지 so A that B 구조로 연결시키면 그는 너무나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에 통과했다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문장 구조 하나에 두 가지 예문을 든 이유는 바로 so 다음에 형용사가 올 것이냐, so 다음에 부사가 올 것이냐 때문에 두 가지 예문을 들었습니다. 자, so가 부사기 때문에 A 자리에는 형용사 또는 부사가 오죠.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종종 나오고 있기 때문에 so 앞에 비동사가 있냐 아니면 일반 동사가 있냐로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간단하게 살펴보면요. So 앞에 일반 동사가 있으면 A 자리에는 부사가 오고 so 앞에 비동사가 있으면 형용사나 분사, ing, pp가 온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 예문을 가지고 so A that B 구조, so 다음에는 형용사, so 다음에는 부사가 온다라는 것 기억하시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